안녕하세요. 농부의 딸입니다. 제가 블랙 라즈베리 농장에 빠져 있는 동안 네, 집 앞에 대문 앞에 <laughs> 지금 풀이 아주 너무너무 굉장하네요. 이런 역사가 없었는데 지금 제가 구역을 정해서 이렇게 풀을 많이 매놨어요. 그랬는데 지금 이제 저 비닐을 이용을 해서 그거를 하려고요. 돌보지 못하는 이 밭들을 네, 아주 죄스럽게 생각을 합니다. 진짜 이렇게 구역을 정해서 제가 이렇게 원래 하던 식으로 했어요. 그러니까 풀이 이렇게 많이 난 역사가 없고요. 저희 집 마당에. 마당은 항상 그 제초제를 뿌린 듯 네, 아주 깔끔하고 깨끗했었거든요. 네, 제가 이렇게 어제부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아마 오늘이면 다 끝날 것 같은데요. 어쨌든 네, 제가 땀띠가 많이 난 관계로 이렇습니다. 땀띠가 장난 아니게 네, 온 얼굴에 <laughs> 온 머리에 네, 아주 그냥 온 몸을 뒤덮었습니다. 왜냐하면 블랙 라즈베리 농장에 그게 있기 때문에요. 벌도 있고요. 그래서 그 옷을 입지 않으면 안 될 정도로 그렇게 됐거든요. 그래서 지금 현재 풀이 이렇습니다. 풀이 아주 개락입니다. <laughs> 그래서 <laughs> 지금 제가 열심히 하지 않을 이유가 없죠. 열심히 해야 되겠죠. <laughs> 저희 집에 고구마 꽃은 피었는데 <laughs> 무궁화 꽃은 안 펴도 <laughs> 네, 고구마 꽃이 폈습니다. 부지런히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어떻게 변하는지를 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. 제가 한다면 해야죠. 해내야죠. 왜냐하면 네, 이 여름을 이렇게 날 수는 없기 때문에요. 그리고 제초제를 쓸 수는 없기 때문에요. 네, 분명히 제가 해낼 겁니다. 이렇게 풀이 없는 상황을 제가 엄청 좋아라 하는데요. 진짜 이렇게 되기까지는 저 혼자서 이 넓은 터를, 넓은 밭을 <laughs> 네, 하기 때문에 네, 엄청 힘이 듭니다. 어쨌든 뭐 해내야 된다면 해내야 되겠죠. 그리고 이제 이 돌들이 엄청 많이 나왔는데요. 이 돌들은 네, 지금 제가 주방 부분을 높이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네, 분명히 이거는 다 쓸 겁니다. 돌은 많이 나오면 많이 나올수록 좋아요. 그래서 네, 분명히 네, 결단코 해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